네, 노재영님 잘 도착했어요. 뒷배경이 바뀌었죠. 이게 에어비앤비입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에 잘 머물고 있고요. 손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뭐 비만, 과체중, 그리고 간내 기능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 뭐 등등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설명 봐주시고요. 이게 영양제를 이것저것 먹다 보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좋은 제품이 있는데 그 가격 때문에 못 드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사실 오늘 공구하는 제품도 약간 그런 제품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제품이고 우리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걸 알았지만 선뜻 추천을 못 드린 게 가격대가 좀 있어서 선뜻 추천을 못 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공구가로 나왔기 때문에 어떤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구매를 한번 생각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공동구매할 제품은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노퓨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크롬이랑 이노시톨 이 두 가지가 메인 성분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분을 추천하는 추천 대상들은 크롬이랑 이노시톨이 비만이나 당뇨, 당뇨 전단계, 즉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으로 나타나는 문제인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가지시는 여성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요. 그 외에도 고지혈이나 아니면 면역력 강화, 아니면 수면 장애가 있거나 탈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어느 정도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그 이유, 이 크롬과 이노시톨이 작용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크롬은 미네랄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양 미네랄이고요. 원소 기호표에 보면은 CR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뛰어나다 보니까 혈당 미네랄이라고 불릴 정도로 얘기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식약처에서 2015년인가 그때 기능성을 인정받아가지고 기능성을 표시할 수 있는 미네랄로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이 들어있는 제품들을 보면은 아마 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이라는 뭐 이런 문구들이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혈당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고요. 탄수화물이나 지방, 단백질 대사에 관여를 하고 당 대사를 정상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되는 미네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크롬의 역할을 조금 더 알기 전에 혈당이나 인슐린의 반응 같은 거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식사를 하면, 특히 탄수화물로 된 식사를 하면은 혈당이 올라가죠. 그럼 이렇게 그래프에서 본 것처럼 혈당이 밥을 먹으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혈당이 피에 있는 당이잖아요. 탄수화물 밥을 먹어서 위와 장에서 소화 흡수를 시켜가지고 이게 혈액으로 들어와서 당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건데, 이 혈당 같은 경우에는 혈액에 당이 이렇게 높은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우리 몸에 좋지 않아요. 대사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우리 몸의 여러 각 조직에 타격을 많이 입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은 이 혈당을 다시 원래대로 낮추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낮춰서 그냥 배설을 시키는 게 아니라 이 혈당을 세포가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로 이제 이용할 수 있게 세포에 흡수를 시키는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흡수를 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게 바로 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혈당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당을 세포로 에너지로 쓰게 넣어주라는 신호를 주게 되는 그 인슐린 호르몬이 뒤늦게 따라서 이렇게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인슐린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면 세포로 이 당을 넣어주니까 다시 혈당은 이렇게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보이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시간차가 생겨요. 인슐린이 뒤늦게 분비를 하다 보니까 시간차가 생기는데 이 시점에 보면은 혈당은 떨어졌는데 인슐린이 여전히 높은 수치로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밥 먹을 때보다 혈당 수치는 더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혈당이 더 낮은 상태로 그러니까 뭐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몸이 저혈당 느낌을 받으면서 배가 고프고 빨리 단 거를 넣어줘라, 밥을 먹어라 이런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점심 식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또 혈당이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이거를 계속 아침, 점심, 저녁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인슐린이 작용하는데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이제 당뇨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인슐린이 높게 분비가 돼도 혈당이 세포 속으로 좀 잘 못 들어가요. 그래서 아래 그래프와 같이 정상인은 보통 80에서 120 사이에서 왔다 갔다 혈당이 하고 있는데 당뇨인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포 속으로 당이 많이 못 들어가다 보니까 기본 혈당도 높을 뿐만 아니라 인슐린이 높게 분비돼도 그렇게 많이 그리고 빠르게 혈당이 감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좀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는 게 당뇨 환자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당뇨 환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뭐 전 세계적인 추세도 그렇죠. 그래서 당뇨 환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게 문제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권장하는 탄수화물 섭취 기준을 보시면 이게 연령이 어떻게 되든 간에 상관없이 약 100 정도 있으면은 거의 뭐 우리 몸을 돌릴 수 있는 양이 충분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권장하는 양은 이거에서 약간 더 보충해서 130g 정도 하루에 추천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러면 이제 탄수화물 우리가 충분히 몸을 돌리고 뇌를 쓰고 하는데 충분하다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고 있는 걸 보시면요. 이 기준에 맞춰서 먹고 있는 사람이 약 한 지금 이렇게 10% 정도? 전체 인구에서 한 10% 정도만 한 130g 내외로 먹고 있고요. 그 이상 여기에 속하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 이 50% 이상에 속하는 분들은 거의 권장하는 양의 한 3배 정도를 먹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계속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뇨인들도 많이 생기고 고혈압, 그리고 고지혈증, 지방간 이런 환자들이 많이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볼 때 걱정스럽죠. 앞으로도 이런 비만이나 대사질환을 앓고 있을 가능성이 사람들이 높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계속 드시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혈당이 높아지면서 잘 안 떨어지고 이런 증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크롬이 어떤 기능을 하냐, 여기서 원래 이렇게 혈액 속에 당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인슐린이 분비되면서 세포 내로 이 혈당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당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인슐린이 세포 표면에 있는 이 인슐린 수용체로 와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B 그래프를 보시면 수용체에 인슐린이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혈액 속에 있는 당 이제 4개 중에 2개가 들어왔어요. 이 전부를 흡수하지는 않았거든요.
완전히 이걸 흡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때 크롬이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크롬이 크로모듈린이랑 같이 결합을 해서 인슐린 수용 복합체에 얘도 같이 결합을 해서 작용을 여기에 하게 되면요. 혈액에 있던 당이 전부 들어오게 됩니다. 완전히 4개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2개가 들어왔던 게. 그래서 원래는 크롬이 없었을 때 인슐린이 2개가 작용했어야 되는 건데, 만약에 이대로라면 2개가 붙으면은 나머지 2개가 또 들어오잖아요. 2개가 작용을 했었어야 되는 건데 크롬이 이제 크로모듈린 복합체를 형성해서 작용을 함으로 인해서 인슐린 1개만 있어도 이렇게 4개가 흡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 크롬이 인슐린 보조인자로서 결국에는 인슐린 민감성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크롬이 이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로 알려졌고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당뇨약으로 치료 중인 당뇨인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을 때요. 보면은 1000마이크로그램의 크롬을 하루에 보충을 해보면 4개월, 8개월 정도까지 이제 보충을 해봤는데 4개월째 됐을 때 보면은 공복 혈당도 떨어져 있고요. 식후 혈당도 떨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떨어져 있잖아요. 공복 혈당 떨어졌죠. 식후 혈당 떨어졌죠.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인슐린 민감도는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크롬이 이미 당뇨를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효과를 추가로 줄 수 있구나. 인슐린 민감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임상적인 논문들을 정리를 해본 데이터를 보면요. 당뇨 환자 용량을 보니까 보통 아까 보여드린 거는 1000 마이크로그램 먹었을 때고요. 보면은 효과를 보이는 게 약 400에서 1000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400 정도 먹었을 때도 공복 인슐린 양이나 인슐린 저항성 이런 것들이 민감도가 올라가는 게 다 확인이 되었고요. 역시 이제 400 정도 먹었을 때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뇨 정도는 아니지만 인슐린 저항성 상태로 있는 분들이 또 엄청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뭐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당뇨 전 단계라고 판정을 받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건강검진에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200마이크로그램 정도 보충을 해줬을 때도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효과를 가졌기 때문에 만약에 당뇨인이라면 한 400마이크로그램 정도의 크롬, 그리고 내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당뇨 전 단계라고 한다면은 한 200마이크로그램의 크롬 정도가 당을 이용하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성분이 있죠. 크롬 말고 이노시톨. 이노시톨도 인슐린 민감성을 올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크롬보다는 또 추가적인 효과들이 더 있어요. 이노시톨은 여러분들 뭐 자일리톨도 들어보고 에리스리톨도 들어보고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렇게 톨이 붙는 거는 당 알코올류에 이렇게 톨을 붙이거든요. 이제 단맛이 나는 어떤 성분입니다. 그런데 이 이노시톨 같은 경우에는 9개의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미오 이노시톨이 생리활성을 가지는 이노시톨이고, 뭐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이노시톨을 판매하는 제품들을 보면은 다 미오 이노시톨을 사용했다라는 이제 표기들이 막 돼 있는 걸 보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걸 보면은 아, 생리활성을 가지는 이노시톨로 만들었구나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일단 뭐 합성은 하고 있지만 워낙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이제 보여드릴 텐데, 많이 쓰이다 보니까 추가로 섭취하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탄수화물 식사를 많이 하시거나 이러면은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도 추가 보충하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떻게 쓰이냐면 지금 기능을 보시면 첫 번째, 인지질로서 전신 세포막 구성하는 데 쓰이거든요. 여러분들 세포막 그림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게 세포막 그림인데 지질 이중층으로 이렇게 그려놨을 때 여기 있는 이렇게 하나씩 박혀 있는 이런 막이 인지질인데 인지질의 종류가 좀 몇 가지가 돼요. 그 중에서 이노시톨이 포함되어 있는 이 phosphatidyl 이노시톨 이렇게가 이게 포함되어 있는 인지질 종류가 있거든요. 그 인지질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인지질의 구성 성분 중에 하나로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여기 PIP2도 있지만 PIP3 같이 세컨 messenger라고 하거든요. 세포막에는 이런 수용체들이 있는데 이 수용체에 인슐린도 달라붙고 성호르몬도 달라붙고 여러 가지 이제 ligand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이렇게 달라붙은 다음에 세포 내에 어떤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뭐 세포에서 어떤 기능을 뭘 만들어라, 무슨 작용을 해라, 막 이런 것들을 보내게 되는데 이때 보낼 때 이렇게 receptor에 ligand가 달라붙으면 이게 단계적으로 신호가 가거든요. 그게 계단처럼 이렇게 내려와요, 신호가. 그래서 여기 이 신호가 일로 갔다가 여기가 일로 갔다가 결국 이 2차 메신저가 또 아래로 또 전달하고 그럼 또 전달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는데요. 여기에서 이노시톨이 IP3라고 이노시톨 triphosphate라는 것을 형성을 하는데 이게 세컨 messenger, 그러니까 이 신호를 아래로 전달하는데 2차 전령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전령사로서. 그래서 얘가 충분히 있어야 아래로 신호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고 그 신호가 더 잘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사를 어떻게 바꿔라, 신경 전달을 어떻게 해라, 아니면 뭐 생식 기능을 하는 호르몬 분비를 어떻게 해라 라는 신호들을 이 이노시톨이 풍부하게 존재해야지 잘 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노시톨은 그런 기능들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인지질로서 세포막에서 구성하는 거, 그리고 신호 전달을 더 잘 할 수 있게 2차 메신저로서 역할을 한다는 거, 이 두 가지를 일단 기억하시면 다음 역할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인슐린 민감도를 얘가 높이는 역할을 하는데 그 기능 중에 하나 보면은 대표적인 여성 질환 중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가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요즘 탄수화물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저탄고지 시작하기 전에 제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진단을 받았고, 그런 진단을 받았을 때는 병원에서는 지금 임신 준비 중이면 호르몬 치료를 하고 아니면은 뭐 그냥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만 들었고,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라고 넘어갔었어요. 그런데 제가 저탄고지를 하면서 이게 인슐린 저항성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는 그렇게 깊게 찾아보진 않았거든요. 알게 되었고 지금은 그게 없어졌어요. 최근 건강검진할 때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많이 개선이 됐는데, 일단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여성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람들의 혈액을 검사를 해보니까 혈액 수치가, 이노시톨의 수치가 정상인에 비해서 매우 낮다는 것을 패턴이 보였고요. 그 대신 반대로 배출은 오히려 소변으로 배출을 이노시톨을 하는데 배출은 더 높다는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낭성 여성은 이런 이노시톨 섭취를 더 잘 해줘야 된다는 데이터고요. 보면은 실제로 이 이노시톨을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여성에게 복용을 시켜봤더니 지금 보면 미오 이노시톨 2g이랑 엽산을 같이 섭취를 3개월 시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먹기 전이랑 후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공복 혈당도 떨어졌고요. 인슐린 저항성도 감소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까지도 좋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가진 여성들에게 이런 이노시톨을 먹었을 때는 이런 인슐린 민감도 개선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졌기 때문에 심혈관 지표 개선이 보였다라는 연구 데이터가 있었고요. 그래서 하루에 2g 정도 보충했을 때 인슐린 분비도 좀 적게 되고 그리고 저항성 역시도 감소하는 패턴이 보인다는 데이터들이 여러 연구 논문을 통해서 발표가 되었고, 이런 결과들을 봤을 때 과체중이나 이 과체중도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비만, 그리고 임산부도 당뇨가 많이 오잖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이노시톨을 섭취를 했을 때 당뇨 비율이 50%까지 줄어든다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인슐린 민감도를 내가 높이고 싶다, 이런 걸로 문제가 좀 많이 생긴다고 보시는 분들은 이노시톨을 좀 적극적으로 섭취해 주는 게 건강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낭성 난소증후군 데이터를 이제 조금 몇 개 더 보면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진 것도 있지만 성호르몬의 약간 불균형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좀 더 증가를 해서 이런 다모증 같은 것도 생길 수가 있고요. 염증 지수도 좀 더 올라가게 되는데 이노시톨을 섭취했을 때 그게 많이 개선된다는 데이터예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아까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져서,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치료약으로 처방이 되는 게 별다른 약이 없고요. 이 메트포민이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당뇨약이 있어요. 메트포민은 당뇨에서 1차 치료제로 기본으로 거의 깔고 가는 약인데요. 이거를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에게 처방을 한다고 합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메트포민 약이랑 이 이노시톨 처방해서 이제 먹은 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보시면 남성 호르몬이 감소한 수치라든지 아니면은 이 뭐죠, 다모증에 개선된 수치라든지 염증 수치라든지 이런 걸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이노시톨 먹은 그룹이 좀 더 효과가 좋았다는 데이터가 이 논문 결과에서 볼 수가 있었고요. 역시 염증에 대한 수치도 엄청나게 뭐 많은 차이는 아니지만 이노시톨이 약간 더 괜찮게 나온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여성들이 여드름도 많이 나고 하는데 50명 중에 다모증을 가진 사람들 중에 15명이 이노시톨 섭취 후에 완전히 다모증이 사라졌고, 여드름 역시도 38명이 여드름이 있었는데 20명 정도가 완전히 사라지는 효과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물론 3개월에도 효과가 좀 나타나지만 길게 먹었을 때 그 효과가 좀 더 잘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뭐 호르몬적인 불균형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 이런 것들을 이노시톨을 통해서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크롬이랑 이노시톨을 같이 섭취하게 됐을 때 그 시너지 효과가 더 날 거라는 것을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제품들은 크롬이랑 이노시톨이 같이 섞여 있는 제품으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효과들이 좀 더 잘 될 수 있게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